안녕하십니까, 입시랩입니다. 요새 고등학생들 패션을 보면 점점 명품이 많아지고 있다고 뉴스에서도 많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청소년 자녀를 두신 분들이라면 자녀들로부터 패딩 점퍼 사달라라는 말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고가 점퍼에 가격대별로 계급이 있다는 말도 들어보셨습니까?
어, 길에서도 흔히 학생들이 명품을 입고 다니는 걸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점퍼나 가디건, 후드티, 신발, 벨트 등으로 패션을 완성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고등학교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명품 또는 준명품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나이키, 뉴발란스 등 엄마가 아울렛에서 편하게 사다 줄 만한 옷의 브랜드는 순위에 넣지 않았습니다. 사달라고 했다가 등짝 스매싱 세 대 정도는 기대되는 브랜드로 꾸며보았습니다. 칠 위는 씨피컴퍼니 후드 집업입니다. 네, 씨피컴퍼니는 천구백칠십일 년도 마시모 오스티가 설립한 이탈리아 브랜드로 스톤 아일랜드와 같은 회사입니다. 후드에 고글이 달려있는 게 특징입니다. 예, 가격대는 십만 원대 후반에서 삼십만 원까지 다양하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육 위, 겐조. 일본 브랜드는 아니에요, 겐조가. 그 회사 오너가 일본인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겐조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일본의 패션 디자이너 다카다 겐조에 의해 천구백칠십 년대에 창립된 프랑스 명품 브랜드예요. 겐조는 천구백구십삼 년 엘브이엠에이치라는 회사가 인수하였습니다. 예, 엘브이엠에이치라는 회사 안에는 어, 모넷 헤네시사와 루이비통사가 합병되면서 만들어져가지고 현재 국제적인 브랜드가 되게 많아요. 거의 뭐 명품의 집합소 같은, 예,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 기업이에요. 한마디로 이 겐조는 루이비통이랑 같은 회사예요. 겐조는 그 등에 호랑이 무늬가 예전에 되어 있던 게 되게 많이 특징이었어요. 요새 학생들은 좀 깔끔한 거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호랑이 무늬보다는 그냥 로고 정도 새겨져 있는 후드 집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오 위는 꼼데 가르송이 차지했습니다. 일본의 패션 디자이너 레이 가와쿠보가 설립한 아방가르드 컨템포러리 패션 브랜드예요. 이 뜻은 프랑스어로 소년들처럼. 레이 가와쿠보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발음이 좋아서 꼼데 가르송이라는 어, 이름을 지었는데, 좀 이름 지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었는데 이게 딱 지금 학생들이 또 선호하는 브랜드, 소년들이 선호하는 브랜드가 되었네요. 되게 깔끔해요. 디자인 다 거의 원색에 로고 하나 박혀있다. 가격은 이십만 대 초반부터 삼십만 대 후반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 위는 네, 몽클레르 후드 집업이 차지했습니다. 흔히들 몽클레어라고 많이들 부르지만 정식 명칭은 몽클레르입니다. 르네 라밀론이 천구백오십이 년에 창립한 브랜드이고 우리나라에서는 패딩을 시작으로 많이 유명해졌죠. 패딩은 솔직히 너무 비싸다 보니까 고등학생들한테는 네, 선택받지 못했고 네, 후드 집업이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몽클레르 후드 집업은 좀 비싼 편이에요. 어, 칠십만 원대가 넘어요. 야, 이런 거 진짜 학생들이 살 수 있나? 엄마가 부잔가? <laughs> 그 다음 브랜드는 무스너클이에요. 무스너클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무스너클은 캐나다의 명품 아웃도어 패션 브랜드입니다. 이름의 뜻은 캐나다를 상징하는 동물인 무스와 캐나다 아이스하키의 정신을 뜻하는 용어 knuckle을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아, 뜻은 다르지만 이름에 너, knuckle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엠블럼이 마치 너클 이렇게 펀치하는 항목처럼 생겼다고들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보면 화려한 것보다는 좀 깔끔해요. 여기도 얇은 후드 집업보다는 안에 그 기모 들어가 있는 한겨울용, 한겨울용 후드 집업이 오히려 더 인기를 많이 끌었어요. 이 가격대는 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한 삼십만 원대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의 예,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위는 발렌시아가가 차지했습니다. 스페인 출신의 크리스토팔 발렌시아가 프랑스 파리로 건너가서 천구백삼십칠 년 팔월에 발렌시아가 부티크를 창업하면서 시작된 회사예요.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파리 컬렉션을 개최할 때 최상류 베스트 드레서 고객들에게 우아함과 기품을 갖춘 완벽한 품질의 의상을 제공하면서 되게 유명해졌어요. 여기가. 보통은 색상이 뭐 빨간색, 파란색, 흰색, 검정색이 되게 유명하죠. 가슴에 발렌시아가, 등에 발렌시아가 크게 박혀있는 게 포인트예요. 예, 가격대는 보통 백만 원대가 훌쩍 넘습니다. 발렌시아가는. 직구 잘하면 칠십만 원이고 웬만하면 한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근데 요새는 일 위보다 이 발렌시아가가 조금 더 학생, 고등학생들한테 그 선망의 대상이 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망의 일 위, 톰 브라운이 차지했습니다. 미국 패션 디자이너가 이제 만든 브랜드고, 그 디자이너가 원래 랄프로렌의 디자인을 하다가 클럽 모나코로 넘어가고 이천일 년에 뉴욕에서 자기 이름을 딴 다섯 가지 슈트를 선보이면서 되게 인기몰이를 많이 한 브랜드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지드래곤이 엄청 입고 다녔죠. 뭐 지드래곤뿐만 아니고 연예인들이 엄청 많이 입으면서 되게 유명해졌어요. 가격대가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에 형성돼 있고, 한때 이 참 오명을 쓴 적이 있었는데 폰팔이 유니폼이라고 저 뉴스에서 핸드폰 판매자가 예, 그 불법 판매하면서 입고 나왔던 브랜드들이 대부분 톰브라운이어가지고 그때 폰팔이 브랜드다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뭐 꾸준히 연예인들이 많이 입으면서 지금은 또, 어, 그런 이미지가 많이 개선됐습니다.
아, 이렇게, 어, 일 위부터 칠 위까지 브랜드를 알아봤습니다. 명품에, 명품 입는다는 건 솔직히 좋죠. 그래, 그래도, 어, 부모님, 부모님 지갑 사정 생각해서 너무 명품 명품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후드집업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알아봤습니다. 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예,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